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융혁신의 실험장 금융규제 샌드박스의 월간 소식을 알기 쉽게 핵심만 쏙쏙 짚어드릴 아나운서 박지혜입니다. 자, 이제 월간 금융규제 샌드박스 십일월호 출발하겠습니다. Go go! Go go! 금융규제 샌드박스 십일월호에서는 이달의 신규 혁신 금융 서비스를 소개하는 뉴스 브리핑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연말을 앞두고 있는 십일월까지 혁신 금융 서비스로 지정된 건수는 총 백팔십오 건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어느 때보다도 많은 서른한 건의 혁신 금융 서비스가 지정됐는데요. 새로 지정받은 서비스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내용이 많으니까 분야별로 묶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첫째와 둘째는 안면인식 기술을 활용한 비대면 실명 확인 서비스와 카드 발급 서비스. 셋째, 온라인 쇼핑 플랫폼을 통한 금융투자 상품권 거래 서비스. 넷째, 해외 주식 소수점 거래 서비스. 다섯째, 소액 후불 결제 서비스. 여섯째, 무인 환전 기기를 이용한 외국인 관광객 선불카드 서비스. 마지막 일곱 번째, 배달 매출 신속 정산 서비스입니다. 그럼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에서 신청한 것으로 비대면 금융거래 시 안면인식 기술을 활용한 비대면 실명 확인 서비스입니다. 증권사와 같은 금융사 고객이 금융거래를 할 때 주민등록증 등 실명확인증표 사진과 얼굴 촬영 화면의 특징점을 대조해 일치 여부를 판별하고 본인을 확인하도록 하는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도 비대면 지원 서비스인데요. 신한카드가 신청한 안면인식 기술을 활용한 비대면 카드 발급 서비스입니다. 금융회사 비업무 시간에도 카드 발급 신청이 가능하도록 해 고객의 편의를 도모했습니다. 세 번째는 비엔케이 자산운용, 교보증권 등에서 신청한 서비스로 소비자가 금융투자 상품권을 온라인 쇼핑 플랫폼에서 구매 또는 선물하고 해당 상품권을 금융회사 앱에 등록 후 투자하는 서비스입니다. 네 번째는 한국예탁결제원과 스물한 개 투자사와 증권사가 신청한 해외 주식 소수점 거래 서비스입니다. 투자자가 증권사의 거래 시스템을 통해 해외 주식을 소수 단위로 매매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입니다. 다섯 번째는 비바 리퍼블리카가 신청한 소액 후불 결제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로 신용카드 이용이 어려운 금융소외 계층에도 소액 신용 기회가 제공되는 등 금융 접근성이 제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섯 번째는 벨소프트가 신청한 무인 환전기기를 이용한 외국인 관광객 선불카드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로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들은 다량의 현금 보유에 따른 불편함을 해소하고 신용카드 사용 시 발생되는 수수료 절감이 가능해져 관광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신규 지정 서비스는 한국신용데이터에서 신청한 배달 매출 신속 정산 서비스입니다. 배달 매출의 빠른 정산을 통해 소상공인 등 취약계층의 현금 흐름을 개선하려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십일월 뉴스레터에서 전해드릴 두 번째 코너는 다양한 핀테크 행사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올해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디지털 금융혁신을 위해 숨가쁘게 달려온 핀테크인들과 함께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자 십이월 삼일 핀테크인의 밤을 개최하고자 합니다. 이번 행사는 모든 핀테크인들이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도록 디지털 신대륙인 메타버스로 진행합니다. 금융사, 브이씨 및 에이씨, 핀테크 기업, 아이씨티 기업 등이 함께하는 자리로 핀테크의 현재를 점검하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특별 강연과 주요 이슈별 네트워킹이 준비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푸짐한 경품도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핀테크인 여러분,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 한국핀테크지원센터와 우리금융그룹이 함께 공동으로 마련한 제이십육 차 핀테크 데모데이가 성공리에 마쳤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금융의 디노랩이 육성하고 있는 여덟 개의 유망 스타트업들이 투자자와 연결되는 성과를 냈다고 합니다. 이들 모두 미래의 유니콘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십일 개최한 제사 회 핀테크 아이디어 공모전이 성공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공모전을 통해 더욱 편리한 금융생활과 어린이, 엠지세대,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서비스 등 총 백구십일 개의 다양한 아이디어가 접수됐고 심사 결과 대상 한 팀을 포함한 총 열여섯 개 팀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대상에는 보험증권 가치평가를 통한 연금보험 거래 플랫폼이라는 아이디어를 제안한 인슈딜이 선정됐습니다. 그 외에도 뉴스레터를 클릭해 우수상 장려상의 신선하고 빛나는 아이디어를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한국핀테크지원센터는 핀테크 아이디어 공모전과 각종 지원 사업을 추진해 우수한 아이디어가 창업과 scale-up을 거쳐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핀테크 창업과 사업 성장을 꿈꾸시는 분들은 한국핀테크지원센터의 다양한 이벤트에 많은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십일월 호에 준비한 마지막 소식입니다. 한국핀테크지원센터에서 금융산업 전문인력 에이아이 역량 강화 교육의 일환으로 금융특화 계층별 에이아이 역량 강화 온라인 강의 교육 참여자를 십이월 삼십일까지 모집하고 있습니다. 핀테크 비즈니스 현황과 트렌드를 알 수 있는 기초 강의부터 머신러닝과 딥러닝, 간편결제 및 자산관리 사례, 그리고 인슈어테크 사례, 이렇게 네 개 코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융 인공지능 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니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오늘 준비한 월간 금융규제 샌드박스 십일월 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뉴스레터 십일월 호의 각 메뉴별로 내용을 눌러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달 십이월 호에서 만나요. 안녕!